나주의 믿음 갖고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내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선하신 목자, 어디 가든지 함께 하시네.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3장 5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이 시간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배 전체가 아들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시고 흠향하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며 권세 있는 새 교훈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모든 병들을 고쳐주시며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사라지게 하시고 소멸되게 하시고 약했던 믿음과 신앙이 강해지며 막혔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함으로 항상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구원론 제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물과 성령으로 중생했습니까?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중생. 중생이라는 얘기는 이제 다시 태어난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니까 천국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천국 생활할 수 없다는 얘기죠. 중생, 다시 태어나야 된다. 다시 태어난다. 이 중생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다노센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다. 중의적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시, 다시, 바로 중자죠. 다시 태어난다. 다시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위로부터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위로부터. 바로 그러니까 중생은 바로 다시 태어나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나냐? 위로부터, 바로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은총과 성령의 능력과 말씀의 권능으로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을 바로 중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태어난다 하게 되면 새로운 마음, 새로운 생각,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사상, 새로운 이념입니다. 이 세상적인 사상, 세상적인 이념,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사고방식, 세상적인 그런 모든 지식과 그런 걸 다 버리고 등 뒤로 날려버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경적 가치관, 성경적 사고방식, 성경적 생각, 성경적 믿음, 신앙, 성경적 생활 원리, 삶의 원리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중생한 사람입니다. 중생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에 행하던, 이전에 생각하고 이전에 내가 했던 가치관, 생활 방식, 삶의 원리, 그런 모든 것이 완전히 뒤바뀌어서 그런 것 모든 건 다 죽고 사라지고 새로운 마음, 새로운 가치관, 바로 새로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고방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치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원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중생한 것이다. 바로 위로부터 내려온 하늘로부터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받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이끌림 받아 바로 항상 모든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동과 영혼과 삶의 모든 가치관과 삶의 원리가 완전히 바꿔진 경우가 바로 중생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나오고 예수님을 믿고 중생, 다시 태어나 거듭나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전에 세상에서 살던, 세상에 속해서 불신자로서 살았던 그런 가치관, 그런 생각, 그런 삶의 원리, 그런 것으로 계속 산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중생하지 못한 겁니다. 그 성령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시 태어나는 중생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완전히 다 바뀝니다. 생각, 가치관 모든 것 다 바뀌는 거죠. 그게 바로 중생한 사람이다. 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중생, 거듭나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세상적인 그런 삶의 방식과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산다면 아주 아주 잘못된 겁니다. 크게 잘못된 겁니다. 그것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과 구별이 되는 가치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의 원리, 세상과 구별되는 성경적 운영 방식에 의해서 모든 것이 운영되어지고 진행되어지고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가정, 직장, 그런 사업체, 그런 모든 것은 바로 전혀 다른 가치관과 전혀 다른 삶의 원리로 그런 모든 것이 바꿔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땅으로부터가 아닌 위로부터 난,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런 모든 성경적 가치관, 성경적 삶의 원리로 바꿔져야 된다. 다시 태어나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제5장 고린도후서 제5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즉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것이 바로 중생한 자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중생, 거듭난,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기쁘시게 한다라는 그 가장 중요한 그 목표를 향하여 목적을 가지고 모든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중생한 자의 삶입니다. 근데 중생을 했다고 그러고 천국 백성이 됐다고 그러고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고 자기를 기쁘게 하고 자기 욕심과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하려고 하는 것은 중생한 자의 삶이 아니죠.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이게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야고보서 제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라는 겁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생각과 마음과 가치관과 삶의 원리와 그런 모든 것이 완전히 완전히 새롭게 바뀌어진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다. 그게 바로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는 그런 말씀이 되죠. 여기서 물과 성령으로 중생했느냐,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는데, 물과 성령은 바로 성령을 뜻합니다. 물 같은 성령. 성령이 바로 물이라고 표현하죠. 물과 같은 성령. 또한 성령은 요한일서에 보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바로 물, 바로 성령의 말씀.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겨 이 말씀을 듣고 율법의 말씀으로 죄를 깨달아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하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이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모든 죄를 자복하고 모든 삶의 방식과 가치관과 모든 것이 완전히 뒤바뀌어져서 오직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강력한 열망, 열정 가운데 모든 삶의 패턴과 모든 것이 다 바꿔지는 겁니다. 내가 하는 모든 삶의 가치관, 그런 모든 것이 완전히 뒤바뀌어지는 게 바로 중생한 자의 삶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난 천국 갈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바로 최고의 목표, 모든 삶의 가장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망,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런 모든 걸 살아간다면 안 믿는 불신자의 삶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꿔져야 된다는 거죠. 중생이 된다는 겁니다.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믿음이 생겨서 깨닫게 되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항상 시험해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 생각, 말과 행동과 영혼과 삶으로 모든 삶의 모든 것이 다 바뀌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삶입니다. 성령. 물과 성령으로, 물 같은 성령으로. 요한복음 제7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은 물은 성령을 뜻한다고 하죠. 요한복음 제7장 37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바로 성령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임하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죠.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는 것처럼 성령께서 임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생수의 강같이 바로 물과 같이 성령께서 임하신다. 그 성령께서 내 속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모든 가치관과 생활 방식과 삶의 원리들이 완전히 바뀌어진 겁니다. 위로부터 다시 태어난다는 겁니다. 다시 재창조되었다 하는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바로 에스겔 제36장, 에스겔 제36장 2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 맑은 물로 뿌려서 정결하게 한 것이 그것이 바로 어떤 뜻이냐? 26절에 바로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27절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맑은 물로 뿌려서 우리를 정결하시게 하신 것처럼 새 영을 우리 마음에 주어서 우리 마음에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 것이며, 바로 새 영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영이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하신다. 그래서 이전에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기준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성경 말씀을 지켜 행하면서 이 말씀대로 모든 삶의 가치관과 모든 삶의 원리가 완전히 뒤바뀌어지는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렇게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되었을 때 이 배에서 우리 성전된 우리 몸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생명을 얻게 되고 살리는 영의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에스겔 47장 있는 것처럼 바로 성전에서 물이 나온다. 성전에서. 에스겔 제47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에스겔 제47장 1절부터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성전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흘러나오다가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아가서 바깥길로 뛰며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발목에 물이 오른 사람이 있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그러니까 성령의 생수의 강물이 처음에는 발목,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허리, 이게 단계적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는다는 거죠. 그 다음 5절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하신 것처럼 바로 머리끝까지 넘쳐서 헤엄쳐 건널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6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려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살아나는 역사는 다시 태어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물과 성령으로. 9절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달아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살아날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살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소금 덩어리가 되는 것은 안 됩니다. 소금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인데 그게 녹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소금 덩어리가 되면 되살아나지 못합니다. 12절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이런 것처럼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이, 바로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이 바로 많은 생명을 살리게 하는 생명의 생수의 강이 된다. 바로 그런 것이 바로 물 같은 성령, 성령으로 거듭난 자에게 임하는 것이다. 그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된다. 물 같은 성령, 물 같은 하나님의 진리 말씀으로 거듭나야 된다. 예수님을 만나 뵈어야 된다는 뜻이죠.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다메섹으로 가는 그런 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공물, 권세를 받아가지고 살기 등등하여 내려갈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예수님을 만나 뵙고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살기 등등하여 예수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어 그때부터 그리스도의 말씀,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게 바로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역사, 이게 바로 중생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중생했다, 거듭났다, 그런 것은 이전에 행하던 그런 모든 것이 완전히 뒤바뀌어져야 됩니다. 저 사람 예수님 믿고 교회를 다니고 뭐 성령으로 거듭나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뭐 예수 믿기 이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아니 오히려 더 교묘해지고 나쁜 놈이 더 됐다. 그렇게 되면 문제가 심각한 거죠. 우리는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생활 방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가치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어떤 가치관으로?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가치관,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초점에 맞춰져야 됩니다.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내가 하는 모든 삶이, 내가 생각하는 모든 가치관, 삶의 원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안 기뻐하시는가, 그것을 항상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바로 중생한 자의 삶이다. 당신은 물과 성령으로 중생, 다시 태어났습니까? 다시 태어났다는 증거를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삶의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입으로만 떠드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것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진정 중생한 자의 삶, 중생한 자의 그런 모든 삶, 가치관을 갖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의 물과 성령의 불로 진리의 말씀으로 완전히 성경적 가치관과 성경적 삶의 원리와 성경적 모든 삶의 가치관과 생활 원리로 저희들의 모든 삶이 가치관이 다 바꿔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오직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목표요, 목적이며 가장 원하는 가치관이며 가장 원하는 삶의 원리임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